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 티비입니다. 어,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백석동과 두정동 거의 경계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앞에 교차로가 있습니다. 왕복 사 차선 도로 교차로가 있는데 그 교차로 기준으로 어, 동쪽은 두정동, 그리고 이쪽 제가 서 있는 이 서쪽은 백석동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앞에 지금 영상으로 보여지고 있는 이제 단층 건물, 지금 상호가 리차드 미용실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 대형 미용실에서 어, 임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 미용실 건물이 매물, 매물로 있어서, 어, 안내를 해드립니다. 작년에 제가 한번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는, 어, 소유주분께서 이제 갑자기, 어, 이제 뭐 상황이 이제 바뀌셔서 매각을 좀 보류를 하셨어요. 매수를 하시겠다는 분이 한 두세 분 정도, 어, 결정되신 분이 한 두세 분 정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다른 뭐 개인적인 문제로 매각을 좀 보류를 하셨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어, 매각을 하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제가 자세한 상세 정보는 작년에, 어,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이제 드론 영상과 함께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그 영상으로, 어, 나머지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인기도 많았고요. 조회수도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어, 충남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층 상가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이 이십육억이고, 어, 월세가 한 달에 구백만 원씩 발생하는 아주 수익률 좋은 그런 건물입니다. 제가 영상, 작년 영상 함께 첨부해서, 어, 올려드리니까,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오늘, 어, 건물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영상, 나머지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급매물, 반값 매매, 부동산 티비, 갑돌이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일종 근린생활시설 상가건물 매매 물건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 매물은 백석동에 소재하고 있으며 두정동과 백석동 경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 주변으로는 백석 더샵 아파트, 그리고 백석 푸르지오 아이파크 일 차, 백석 리슈빌 아파트, 백석 아이파크 삼 차, 아이파크 이 차 아파트가 아주 근접해 있으며, 또 길 건너 두정동 쪽으로는 세강 이 차, 삼 차, 부경아파트, 서해그랑블 아파트, 극동아파트 등이 직선거리로는 육백 미터, 그리고 도보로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우리 상가 건물에 큰 영향을 미치는, 어, 단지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파트, 제가 이제 앞에 이제 나열해드린 아파트 세대수가 약 칠천육백 세대 정도가 되겠고요. 그 주변으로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오피스텔, 어, 이런 가구에 거주하시는 가구까지 포함을 한다면 전체 주변에 십오 분, 어, 도보로 십오 분 이내 거리에 약 일만 가구 이상 거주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한 우리 그 상가 건물 근처에 백석동 브이아이피 골프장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브이아이피 골프장이, 어, 철거가 되고, 네, 그곳에 백석 센트레빌 아파트가 현재 시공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인구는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겠고요. 그뿐만 아니라, 어, 백석동 노태산에 또 한화포레나 아파트가 공급 예정에 있고, 또 노태산 공원이 개발됨에 따라서 더더욱 좋은 입지로, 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상가 기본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대지 면적은 이백이십사 평이 되겠고요. 토지의 용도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건물은 왕복 사 차선과 왕복 이 차선 도로가 교차하는 도로 코너에 접해 있으며, 북쪽으로는 왕복 사 차선 도로를 바라보고 있고요. 그 서쪽으로는 중앙선이 없는, 어, 폭이 육 미터 되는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아, 이곳 육 미터 도로는, 어, 추후에 이제 도로가 확장되는 도시계획선이 잡혀 있고요. 네, 그럼 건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건물은 이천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로서 건축물의 용도는 일종 근린생활시설, 현재는 미용실로, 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건축물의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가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단층 건물이고요. 총 백팔 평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현재는 주차는 자주식으로 총 세 대가 주차 허가가 나 있고요. 현재는 주변에 사용하지 않는 토지가 있어서 임차인이 뭐 소정의 사용료를 토지주에게 지불하면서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차에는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이고요. 어, 이곳 옆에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 중앙으로 가로질러서, 어, 도시계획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뭐 단기간에 누가 뭐 건물을 짓거나, 어, 그럴 만한 상황이 안 되는 토지니까 뭐 주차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영상으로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대형 미용실에서 임차로 들어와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총 계약 기간이 오 년 계약을 했는데요. 오 년 중에 지금 삼 년이 경과돼서, 어, 나머지 계약 기간이 약 이 년 정도 남았습니다. 어, 현재는 보증금이 일억 원, 그리고 월 임대료가 구백만 원씩, 어, 미용실로부터 임대료를 받고 있고요. 어, 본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을 매수를 하셔서, 어, 지금에 있는 임차인을 그대로 유지를 하셔서, 어, 임대료를 받으셔도 되고요. 건물을 직접 사용하실 분 같은 경우는 나머지 계약기간, 어, 이 년 정도 경과 후에, 어, 임차인 계약이 만료가 되면은, 어, 직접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건물 주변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제 생각에는 이제 뭐 카페나 아니면은 이제 베이커리 전문점, 아니면 일식집, 아니면 뭐 대형 식당, 돈가스 전문점, 뭐 어떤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건물이 상당히, 어, 이쁘게 지어놨습니다. 예술적으로 건물이 상당히 이쁘게 지어놨고, 현재 미용실에서도 내부 인테리어를, 어, 가볍게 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여요. 아마 뭐 대형 미용실이다 보니까 인테리어 컨디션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아니면 뭐 또 다른 방법으로는, 어, 건물을 매수를 하셔서 몇 년 후에, 어, 재건축을 하셔서 뭐 임대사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판매를 하신다고 해도 큰 사업 소득을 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예, 오늘 지금 소개하는 상가 건물, 미용실 건물이죠. 매매 금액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가 건물의 매매 금액은 이십육억 원에, 어, 매물로 내놓으신 건데요. 이십육억에서, 어, 많이는 기대해 보기 어렵고요. 소폭 조정이 되어서 거래가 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지금 소개하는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위치도 워낙에 좋고요. 또 건물 컨디션도 너무 좋기 때문에 또한 이렇게 좋은 자리에, 어, 매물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가 건물이나 이제 아니면 이제 신축 부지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은, 어, 믿고 선택을 하셔도, 어, 절대 이제 이런 건물들은 이제 손해를 보거나 그런 건물이 아니니까요. 어, 믿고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아, 현재는 미용실에서 영업 중이기 때문에 내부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 네, 매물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변 상황, 어, 조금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앞에 소개해드린 백석동 상가 건물 근처 대로변 사거리 교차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백석동과 두정동 경계가 되는 브이아이피 골프장 인근 대로변에 있는 교차로가 되겠고요. 어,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저쪽 길 건너편에는 두정동이 되겠고요. 이쪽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방향은 백석동이 되겠습니다. 백석동 상가건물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주변에 교통량도 많고 차량 이동도 많네요. 어, 이곳 백석동 상가 주변에 아파트만 해도 인구가 본 건물에서 도보로 십오 분 거리, 그리고 직선 거리로는 육백 미터 반경 내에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어, 거주하는 세대수가 아파트만 육, 칠천육백 세대 정도 되겠고요. 그 외에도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오피스텔 이런 곳에 거주하는 세대수까지 포함을 한다면 총 일만여 가구 이상 거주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리차드 미용실 건물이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한 시간이 오후 늦은 시간이라서 영상이 조금 어둡게 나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미용실 그대로 임대차 계약을 유지를 하면서 임대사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나중에 이곳에 건물을 신축을 하셔서 임대사업을 하시거나 신축 후 판매를 하셔도 좋은 마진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직접 사용을 하실 분 같은 경우는 건물이 아주 이쁘게 잘 지어져 있기 때문에 베이커리 카페라든지 아니면 패밀리 레스토랑 또는 프랜차이즈 중국집이나 코스 요리 전문점 같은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어, 요 옆에 우리 건물의 전용 주차장은, 어, 건물 앞쪽에 세대가 허가상 주차 공간이 있고요. 이쪽 건물 뒤쪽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주차장은 우리 땅은 아니지만, 어, 다른 분의 땅에 현재 임차인이 소정의 사용료를 지불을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주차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매물 안내를 해드리겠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